아침 말씀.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창세기 육 장 구 절. 하나님께서 노아를 선택하신 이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고 새롭게 세상의 역사를 만드실 준비를 하십니다. 창조 이전처럼 세상을 물로 가득 채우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면 되는데 모든 종류의 동물들과 역사를 새롭게 만들 인간이 타야 될 엄청난 배를 만드는 것은 누군가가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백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오로지 배 만드는 힘든 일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배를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는 동물들과 인간이 있어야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우 중요하고 힘든 일을 위해서 노아를 선택하셨습니다. 노아 외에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아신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의미는 하나님과 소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계획을 말씀하셨을 때 진심으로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었고 완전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물의 심판에서 어떤 사람이 살아남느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사람이 새로운 역사의 첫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 잘하는 사람을 선택하시거나 일할 가족이 많은 사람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올바르고 죄에 물들지 않은 노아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꾼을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자꾸 나에게 부탁하시지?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까? 교회 일도 많이 보이고 어려운 사람에게 마음이 많이 가고 낮아지지 않거나 희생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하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노아가 할 수 있는 사람임을 아시고 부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줄 아시고 부탁하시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해야 될 때 먼저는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셨음을 감사하고 기뻐합시다. 틀림없이 힘들고 난처한 일일 수 있지만 할 수 있는 일이기에 맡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처럼 하나님과 더 깊은 소통과 순종, 세상과 구별되는 생각과 삶을 위해 기도하고 노력합시다. 그래야 끝까지 올바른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이루시는 일에 쓰임받는 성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